안녕하세요. 쌍둥이네 체리농원입니다. 오늘은 다래 수확 시기거든요. 그래서 오늘 다래 따러 왔거든요. 우리 남편이 지금 차를 대놓고 다래를 열심히 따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다래 수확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시죠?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다래 먹는 법 아세요? 먹는 법 모르시죠? 다래는 금방 따가지고 먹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제가 한 게, 땅에 떨어진 거 상처 안 난 거를 좀 먹어봤어요. 먹어봤는데 진짜 꿀이에요. 엄청 달아요. 다래는 껍질채, 요거는 토종다래라 해서 껍질채로 먹거든요. 껍질채로 먹는데 요거를 일주일 따자마자 먹는 게 아니고 일주일 정도 숙성해가, 후숙과일이라고 숙성해가 먹거든요. 따가지고 식탁 위에나 어디 실온에 보관해 놨다가 일주일 정도 놔두면 요게 말랑말랑해져요. 홍시처럼. 그러면 만졌을 때 말랑말랑할 때 그때 그냥 씻어서 껍질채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그냥 막 당도가 정말 높거든요. 이거 토종다래 한번 드셔보시면 이게 효능도 또 엄청나거든요. 항산화에다가 또 여러 가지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비타민C, 또 관절에 좋다 해요. 이게 좋다 하는 게 너무 많은데 제가 다 알지는 못하고 그냥 아는 것만 얘기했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 우리 신랑은 바로 즉석에서 한 개 먹었습니다. 우와, 진짜 다래가 싱싱해요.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너무 싱싱해요, 다래가. 처음에 1년차에 심을 때는 참 이게 뭐 얼마나 열리겠노 이래 생각했는데 한 올해 6년차 되니까 와, 정말 뭐 어마무시하게 너무 많이 열려서 너무 행복합니다.
<laughs> 와, 따는 재미 너무 좋다. 체리 하지 말고 이거 할까? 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? 어? 양이 너무 많네. 와, 생각 바뀐데?
이제 반틈 땄어요. 한 나무에서 한 바구니, 두 바구니, 한 나무에서 두 바구니 땄어요. 우리 나무가 네 그루 있습니다. 아이고, 열매 선별했는데요. 한번 보세요. 열매 선별했습니다. 남편은 아직도 따고 있어요. 요거는 열매가 조금 작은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벌써 익어가지고 물러진 거. 익어가지고 물러진 거고요. 요거는 1kg 넘게 담았어요. 1kg 넘게 담아가지고 뭐 조금 여유있게 많이 담았습니다. 지금도 아직 따고 있습니다. 아직 선별 안 했는 거.
먹어봐라, 먹어봐라, 먹어라. 맛있다. 한 개 더.